이건 보험이 아니라 심장마비 경보다. 삼성화재를 뒤흔든 김용빈의 등장. 러버 무대의 임원도 팬선언. 무슨 일이 있었나? 2025년 7월 22일 서울 삼성 본사에서 열린 삼성파이어 앰퍼샌드 마린 인슈어런스 여름 전략 콘퍼런스는 그야말로 뜨거운 전율의 중심이었다. 정장 차림의 임원들, 냉정한 숫자와 수치를 주고받던 행사장. 그러나 단 3분 김용빈이 등장하는 순간 모든 공기와 분위기는 송두리째 바뀌었다. 회색빛 정장을 입은 무대의 제왕. 그의 등장에 숨멋. 김용빈은 이날 행사에 초청 가수로 깜짝 등장해 고급스러운 회색 백색 조합의 수트를 입고 무대에 올랐다. 조명이 그를 비추는 순간 행사장 곳곳에서 "와, 진짜 김용빈이야" 하는 감탄사가 터져나왔다. 기존의 트로트 무대에서 보기 어려운 절제된 품격. 그러나 동시에 무대를 장악하는 강렬한 존재감. 그는 명백히 무대를 콘서트장으로 바꿔버렸다. 삼성 고위 간부의 팬 선언이 쏟아졌다. 김용빈이 부른 곡은 바로 그의 대표 히트곡 러버. 첫 구절이 흐르자마자 분위기는 폭발했다. 조용히 앉아있던 500여 명의 참석자들이 자리에서 일어나 박수치며 환호했다. 삼성화재의 한 고위 간부는 현장에서 이렇게 말했다. 정말 놀랐습니다. 단순히 초청 가수라고 생각했는데 그 목소리에서 사람의 감정과 진심이 느껴졌습니다. 저는 오늘부터 김용빈 팬, 사랑빈입니다. 이 같은 팬 선언은 하나의 밈처럼 행사장 전역으로 퍼졌고 삼성의 젊은 직원들조차 휴대폰을 꺼내 촬영을 시작했다. 러버가 불러낸 감정의 쓰나미. 러버는 단순한 사랑 노래가 아니다. 그 속에는 그리움, 기다림, 상처를 견뎌낸 사람만이 낼 수 있는 김용빈 특유의 묵직한 감정선이 담겨 있다. 실제로 한 여성 직원은 인터뷰에서 눈물을 훔치며 말했다. 요즘 많이 힘들었는데 김용빈 씨의 노래를 듣는 순간 마음이 풀렸어요. 꼭 누군가 제 이야기를 들어준 것 같았어요. 이건 단순한 초청 무대가 아니었다. 대기업의 전략 행사에 트로트 가수를 부른다는 건 단순한 문화 이벤트 이상의 의미를 지닌다. 김용빈은 지금 기업, 정치, 대중문화를 연결하는 감성 아이콘으로 자리 잡았다. 무대 종료 후 대기실 앞은 팬사인회급 인산인해. 공연이 끝난 후 김용빈은 무대 뒤편으로 빠르게 이동했지만 임직원들과 협력사 관계자 수십 명이 그를 따라가 셀카 한 장만요. 제 딸도 팬이에요. 라며 몰려드는 진풍경이 벌어졌다. 심지어 한 외국계 협력사 임원은 통역사를 통해 우리는 이 가수를 일본 지사 행사에도 초청하고 싶다 며 공식 제안을 한 것으로 전해진다.
보험보다 더 큰 위로를 전한 남자, 김용빈. 이번 삼성화재 행사 무대는 단순한 홍보성 이벤트가 아니다. 그곳에는 김용빈이 가진 인간적인 따뜻함, 진정성, 그리고 노래에 담긴 위로가 있었다. 숫자와 전략으로 가득한 기업 행사에서 단 한 곡으로 수백 명이 가슴을 울릴 수 있는 가수. 그가 바로 김용빈이다. 김용빈은 지금 무대를 넘어 산업계와 감성의 경계를 허무는 존재로 진화하고 있다. 그는 사람을 위로하고 마음을 움직이고 때로는 차가운 기업의 심장까지 따뜻하게 만든다. 삼성화재 무대는 단지 시작일 뿐이다. 앞으로 대한민국의 모든 정책, 산업, 문화의 접점에서 김용빈의 노래가 울려 퍼질 날이 머지않았다.